자, 노멀 백이십이 번입니다. 자, 삼각형 세변의 길이가 에이비씨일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삼각형은 뭐냐라고 묻고 있어. 첫 번째 조건, 로그 B의 A 더하기 B, 로그 B의 A 빼기 B니까 밑이 똑같네. 로그 B에다가 어, A 더하기 B, A 빼기 B 곱하면 A제곱 빼기 B제곱이 되고 야가 이 더하기 B의 제곱이 A제곱 빼기 B제곱이니까 A제곱은 이비제곱이다 라는 방정식이 나옵니다. 다음 두 번째, 지금 어, 진수가 다 똑같은 거니까 밑변한, 그러니까 요거, 요거 진수랑 지수랑, 아니 밑이랑 진수랑 차이 바꿔버리면 첫 번째 거 로그 C에 어, A 더하기 B분의 일 되고, 두 번째 거 로그 C에 A 마이너스 B분의 일 되고, 세 번째 거 어, 로그 C의 A 더하기 B 곱하기 로그 C의 아, A 마이너스 B네. 아, A 마이너스 B분의 이다 이렇게 됩니다. 그 양변에 로그 C A 더하기 B, 로그 C A 마이너스 B를 곱해버리면 로그 C의 A 빼기 B 더하기 로그 C의 A 더하기 B는 이가 되고, 좌변 로그 C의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은 이, C의 제곱이 A 제곱 빼기 B 제곱이니까 어, A 제곱은 B 제곱 더하기 C 제곱이라는 어, 두 번째 방정식이 만들어집니다. 두 번째 방정식 보면 이제 피타고라스지. 어, 빗변이 C가 되고, 또 A 제곱이 이비 제곱이니까 이게 이비 제곱은 B 제곱 더하기 C 제곱 넘기면 B 제곱과 C 제곱이 같다니까 B와 C의 길이도 같네. 따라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정답이다.